눈밑의 길이에 따라서 어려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눈밑의 길이가 긴 것과 짧은 것 중에 어떤 쪽이 더 어려 보일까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지훈입니다. 눈밑의 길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눈 밑에 속눈썹이 난 부위의 가로 길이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성형외과에서 눈밑의 길이라고 하면 가로가 아닌 세로의 길이를 얘기하는데요. 속눈썹이 난 부분부터 눈밑이 꺼진 부위까지의 세로 방향의 길이를 말합니다. 그러면 왜 눈밑의 길이에 대해서 얘기할까요? 눈밑의 길이에 따라서 어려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눈밑의 길이가 긴 것과 짧은 것 중에 어떤 쪽이 더 어려 보일까요? 지인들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비교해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눈밑의 길이가 짧은 분들이 더 어려 보이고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성형외과에서는 눈밑의 길이를 줄이는 게 눈밑 수술의 최종 목표가 됩니다. 그 눈밑 수술 중 가장 대표적인 수술은 하안검 성형술이죠. 과거에 하안검 성형술은 눈밑을 절개해서 지방을 제거하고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과정으로는 눈밑이 불룩한 것과 처진 피부는 좋아지지만 눈밑이 꺼짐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눈밑의 길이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술을 해도 나이가 젊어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생겨난 과정이 하안검 성형술을 하면서 지방 재배치를 같이 하는 겁니다. 지방 재배치를 통해서 이 안쪽 눈밑 고랑을 채워주면 길어 보였던 눈밑의 길이를 짧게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눈밑 지방 재배치 없이 지방 제거만을 했던 과거의 하안검 성형술보다 젊어 보이는 느낌을 확실히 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수프 리프팅이라는 것입니다. 눈 밑에는 두 가지 지방이 있습니다. 하나는 눈밑을 불룩하게 보이게 하는 눈밑 지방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수프라는 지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앞광대 부위에 존재합니다. 이 수프라는 지방을 잘 이용하면 눈밑의 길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지방을 앞광대 뼈에서 잘 분리해서 이렇게 당겨 올린 다음에 눈밑 뼈에 뼈막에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그러면 안쪽 말고 이렇게 바깥쪽에 눈밑 꺼진 부위도 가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눈밑의 길이가 짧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마지막 하나는 안륜근 현수라는 건데요. 이거는 줄어든 눈밑의 길이를 잘 유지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눈밑을 둘러싸는 얇은 근육을 바깥쪽으로 당겨서 팽팽하게 한 상태로 눈꼬리에 고정하는 겁니다. 노화로 인해서 눈밑을 힘없이 받쳐주고 있던 근육의 톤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지방 재배치와 수프 리프팅을 했던 눈밑을 잘 덮어서 그 상태로 유지되도록 도와줄 수가 있겠죠.
하안검 성형술, 지방 제거, 피부 제거만 하고 끝내면 안 됩니다. 하안검 성형술을 한번 할 때마다 눈밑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눈밑이 뒤집히는 안검 외반이 잘 생길 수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한번 절개해서 수술할 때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는 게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과정, 눈밑 지방 재배치, 수프리프팅, 안륜근 현수는 하안검 성형술을 할 때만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반드시 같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검 외반이라는 부작용도 예방하고 눈밑의 길이가 줄어서 젊어 보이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